안녕하세요. 여기가 맛집의 양희정 리포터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곳은 프리미엄 라면으로 유명한 곳이죠. 세종대 라스타점에 나왔습니다. 자, 오픈식에 나와서 벌써 보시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주위에 계시고 여기 삐에로 분들 계세요. 라스타 제가 워낙 많이 하셔서 다들 알고 계시죠? 자, 시작합니다. 라스타에 빠질 수 없죠. 자, 셀프 기계 짜잔 보세요. 자, 보시면 첫 번째 들어오셔서 주문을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기계에서 주문을 하시면 돼요. 프리미엄 라면, 클래식 라면, 비빔밥, 새로 나온 박스밥. 저 저번에 참치마요 먹어봤는데 오늘은 다른 메뉴 먹어봐야겠어요. 그래서 떡갈비 박스밥 누르고 네 가지 치즈라면 하신 다음에 카드 결제 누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지금 나오는 화이트 갈릭이랑 맑은 해물라면입니다.
여기 학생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학교 앞이라서.
예, 세종대학교 근처라서요. 저희가 학생들 많습니다.
오징어 한 마리 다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네, 한 마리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새우도 들어가고요, 꽃게도 들어가고, 뭐 어묵, 그다음에 통오징어 이렇게 해서 몇 가지로 말씀드리면 많이 들어갑니다.
네.
푸짐하게 드리니까요.
푸짐하게 드리니까 학생분들 많이 오라고.
많이 드시라고 많이 드리죠.
평범한 라면과는 다르죠. 라스타 라면은 요리죠. 모두가 극찬한 최고의 맛집 프리미엄 라면 요리 라스타. 라스타 고객이 인증한 라스타 최고의 맛집 라스타. 검증된 재료로 당신의 입맛 사로잡아요.
평범한 라면과는 다르죠. 라스타 라면은 요리죠. 모두가 극찬한 최고의 맛집 프리미엄 라면 요리 라스타. 라스타 고객이 인증한 라스타 최고의 맛집 라스타. 검증된 재료로 당신의 입맛 사로잡아요.
해물라면 금방 드릴게요. 어떤 네, 김치라면하고 통오징어 라면. 저희 매뉴얼 중에 통오징어 라면 요새 가장 인기 핫한 매뉴얼입니다. 국물도 시원하고 얼큰하고 통오징어 한 마리가 다 들어가서 손님들이 드시고도 가격 대비 만족도가 제일 높은, 아마 또 그럴 것 같아요. 학생들이 뭐 비싼 것만 먹을 수는 없으니까 통오징어 라면처럼 해물도 먹고 오징어도 먹고 라면도 같이 먹고 가성비 가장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네, 많이들 오세요. 편안하게 오시면 제가 맛있게 음식, 라면 맛있게, 밥도 맛있게, 다 맛있게 해드릴 테니까 자주자주 편한 마음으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들 오세요.